박사가 지오에이티인 이유를 알아보자. 일단 한 번째, 이거 존나 억울한데 업타스가 박사가 강화해서 약하다라는 뭔 좆같은 소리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하나 알아야 할 게 업타카는 삼십 편 동안 업글한 거고 업타스는 팔 편 만에 업글한 거다. 팔 편 만에 업글했는데 모든 스피커들을 수리하였으며 오히려 대형 스피커를 더 달았고 에너지 캐논이 업글되었다. 팔 편 만에 업글한 거 치고는 엄청나며 업타카처럼 삼십 편 동안 업글하였으면 별 차이가 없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두 번째, 생판 티비맨 없이 능력을 복사하였다. 박사는 육십칠 편에서 스크린 공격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나중에는 다른 toilet들도 스크린 공격을 사용하며 스크린 양산에 성공하였음을 보여주었는데 심지어 티비맨들의 고유 능력인 텔레포트까지 복사한 모습을 보여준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판 티비맨들 없이 그냥 만들어냈다는 것. 박사는 그냥 눈으로 보고 만들어버릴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카피 능력을 보유한 것이었다. 세 번째, 코어힘을 제작함. 이건 아직 미스테리의 영역이어서 말을 아끼겠지만 박사가 지맨 사 점 영을 업글하였음은 확실하다. 그렇다면 박사가 보라색 부와 초록색 부도 만들었다는 건데 도대체 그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만세.